예? 아니, 괜찮아요. 저 그냥, 저 다친 곳 없어요. 그냥 가셔도 돼요.
그래도 정말 제가 너무 마음에 너무.
이제 숯불이 배정돼가지고 요즘에는 11시에 나온다고 해가지고 11시에 뭐 강남 도착한다고 해가지고 바로 배달 배정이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더 일찍 나오긴 해야 되는데 그게 힘들더라고요, 요즘에는. 몸이 안 좋아서 그런지. 안녕하세요. 배민이요? 네. 네, 감사합니다. 카페에서 요즘 이렇게 주면, 이렇게 음료를 이렇게 주면 들고 가야 되더라고요. 왜냐하면 고정하는 그 고정대가 있으면 배달통 안에 넣어서 가도 되는데 저는 고정하는 그게 없어가지고 들고 가야 되더라고요. 왜냐면 손님의 음료는 소중하니까요. <laughs> 이 건물인 것 같은데 맞나? 오늘 왜 이렇게 쌀쌀한 느낌이지? 기분 탓인가? 그리고 제가 이제 요즘에는 보일러를 안 틀고 그 전기 매트를 쓰거든요. 전기 매트를 쓰고 자거든요. 요즘 가스비가 진짜 <laughs> 미쳤더라고요. 뭐 한 달에 십몇만 원씩 나와버리니까. 그래가지고 전기 매트를 사용 중인데 갑자기 새벽에 추운 거예요. 그래서 뭐지 하고 이제 전기 매트를 키니까 또 안 되는 거예요. <laughs> 전기 매트 판매자한테 다시 연락을 해서 하나 구매해야겠다 그러고 이제 이거 고장난 거를 그쪽으로 보내주면 추가 보상 판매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보상 판매? 그래서 10 몇만 원 주고 산 거를 58,000원에 준다고 하더라고요. 오케이, 그럼 나야 thank you지 <laughs> 하고 이제 또 보낼라니까 그걸 또 보낼 만한 박스가 없는 거예요. 강남의 점심시간은 진짜 어딜 가든 <laughs> 사람이 많아요. 요즘 아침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이 <laughs> 직장인분들이 9시에 일어나시는 거 보면 9시까지 막 출근하시잖아요. 그러면 막 한 7, 8시에 일어날 거 아니에요.
아, 그런 거 보면 진짜 대단들 하신 것 같아요, 진짜로. 전 그 시간에 <laughs> 자다 깨는 거 아닌 이상은 못 일어나거든요. 아, 집에 TV를 설치하니까, 그리고 또 <laughs> 이게 부작용이 뭐냐면 이게 계속 늦잠을 자게 되더라고요. 아, 왜냐면 제가 영화 보는 걸 또 좋아해가지고 어제는 또 존 윅을 틀어주더라고요. 존윅 시리즈를. 아, 또 그건 안 보고 잘 수가 없죠. <laughs>
여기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 이거 뭐예요?
아, 카메라예요, 카메라. 아, 유튜브 하고 있어가지고.
어, 아, 진짜요?
네. 아, 이제 음식이 나왔고요. 뜨거워가지고 좀 이따 먹어야겠네. 아, 제가 식사하는 거는 처음 촬영을 해가지고. 양이 생각보다 은근히 많네요. 김치는 겉절이 느낌이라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 저 겉절이 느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아, 뜨거워서 면치기를 못하겠어요. <laughs> 아, 잘 먹었습니다. 수고하세요. 수고하세요. 아, 제가 식사하면서 촬영하는 게 처음이라서 좀 서툴 수도 있는데 <laughs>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야, 이 오토바이 이쁘다. 와, 이런 거 타고 싶네요. 완전 이런 거보다 제 오토바이 보면 그냥 <laughs> 배달 오토바이 같죠? 예?
이거가 저기 병원비라도 제발 제발.
아니, 괜찮아요. 저 그냥, 다친 곳 없어요.
아, 그래도 정말 제가 너무 마음에 너무 이거 맛있는 아니요, 맛있는 것 좀 제발.
그냥 가셔도 돼요. 괜찮아요. 저도 잘못 있어가지고. 저도 잘못 있어가지고 괜찮아요. <laughs> 저 진짜 다친 곳 없어요.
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
다친 곳 하나도 없어가지고 괜찮아요.
어떻게 아니, 고마워요.
<laughs> 저 다친 곳.
미안하고 죄송해요.
아, 네. 아니, 제가 방금, 이거 촬영을 못해서 아쉽네요. 방금 차랑 몸통 박치기를 했는데요. <laughs> 다친 곳이 없어서 그냥 보내드리려고 했거든요. 이제 아주머니하고 따님분이 계시더라고요. 베라크루즈가 저는 이렇게 가고 있었고 갑자기 이렇게 가고 있는데 <laughs> 이 옆에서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차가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. 처음에는 순간 짜증이 확 올라와가지고 아, 씨, 그랬는데 아, 너무 죄송하다고 5만원짜리 두 장을 이렇게 주셨네요. <laughs> 아니, 저 진짜 보내드리려고 했거든요. 그냥 다친 곳 없으니까 솔직히 이렇게 현금을 주셨네요. <laughs> 사람은 뭐 누구나 실수할 수 있으니까요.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뭐 계속 아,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러셔가지고 아니 뭐 <laughs> 제가 더 죄송해지더라고요. 화가 누그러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아휴, 뭐 얼떨결에 이렇게 10만 원을 받았고요. 저도 순간 놀랬네. 아, 저도 순간 진짜 놀랬네요. 차랑 저렇게 <laughs> 몸통 박치기를 한 게 처음이라. 아, 제가 마침 촬영할 때가 아니라서 오토바이도 지금 가서 보면 알겠지만 거의 안 망가진 것 같아요. 근데 <laughs> 왜냐면 넘어지질 않았으니까. 아, 근데 망가졌으면 어쩌지? <laughs> 이걸로 수리해야 되나? 돈 받은 거로. 아, 다행히 망가진 곳은 없는 것 같네요. 몸 안 다쳤으니 된 거죠 뭐. 이제 다음 거를 픽업하러 가는 중입니다. <laughs> 아, 이 10만원으로 카드값이나 메꿔야겠네요. <laughs> 배달이 진짜 이렇게 위험합니다. 갑자기 차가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<laughs> 배달이 이렇게 위험합니다. 아, 사고 장면이 안 찍혀서 너무 아쉽다. <laughs> 진짜 컨텐츠 각이었는데. 네가 잘못했네 누가 잘못했네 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뭐 보험 처리 들어가든 뭐 보험 처리를 하든 아니면 뭐 한방병원을 가든 그래야죠. 이 한방병원 얘기하는 이유가 한방병원에 입원하잖아요. 그러면 수가가 되게 비싸요. 한방병원은 양방병원보다 비싸거든요. 아, 사고 났을 때 한 5초 동안 짜증났다가 갑자기 <laughs> 한 11초쯤부터 아, 이거 컨텐츠 각이다 <laughs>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게 바로 유튜버의 삶인 건가? <laughs>